Conceive가 뭐였죠?
근데 어떻게 알아?
힌트.
몇 번?
con 육 번.
Conceive? 나 해줬어.
네? 뭐지?
민지는 안 봐도 알, 알 것 같나 보다.
다 했어요.
그치? 내가 이랬거든, 민지야.
생각하다.
응?
뭐지? 뭐야, 민수야?
조용히 해.
음, 민수야.
다 했지? 혹시 이것만 하면 다 맞냐?
저건 아닌 것 같아요.
보자.
완전히 아니에요.
이건 품사가 뭐겠니? ive로 끝나니까 뭐뭐 부 형용사야.
포괄 한.
말하지 마. 나도 그렇게 해야지.
이게 뭐였죠? 얘가 E로 시작했던 것 같은데.
이것도 형용사인데 이건 아니고
이 뭐지?
이것도 형용사인데 어, 좋은 뜻이에요.
좋은 뜻인데 이거. 딱 시작했던
채점하자.
몇 개 맞으려나?
그것 좀 할게. 그, 그것도 하면 못 알겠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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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조금 조금 맞다 솔직히.
조금 맞다 그래. 많이 맞지 않을까. 그거 맞게.
아, 맞네.
그리고 긴 거고 뭐 이거 품사가 뭐야?
형용사.
근데 명사 뜻이 뭐야?
모르겠어가지고.
응?
모르겠어가지고.
그런 거야? 그건 안 되는데.
아, 생각하다 맞았네.
그래, 맞아.
아,
<laughs> 내가 어떻게 맞다 그러니, 임마.
심리는 사이코.
선생님, absolute.
왜?
당연한 어때요?
Absolute가 뭐라고?
당연한, 당연한.
Absolute가 절대적인 이렇게 안 돼 있니?
네. 확, 확실한 돼 있어요.
절대적인 확실한이잖아.
네, 당연한 거죠. 그리고, 우와, 두 개.
맞게 해라. 겨우 두 개네 겨우. 민주 다 맞지?
네.
응.
아, 생각하다 했으면 맞는 건데. 안 적었어요.
그래. 그렇다고 내가 어 맞다 그럴 순 없잖냐.
오, 이렇게 해주시지.
오 이렇게?
네.
아참 문자 보내야 되는데. 태우는? 세 개. 자, 과제풀이 갑니다.
민지 몇 개 맞았냐? 다 맞았다.
자, 그리고 월요일부터는 이제 앞에 여덟 시 반에 이제 모의고사 풀이 할 거야. 모의고사를 하는데 올해 작년 거 다 들어가고 작년 거 들어가잖아. 올해 것도 하고 작년 것도 할 거야. 얘가 올해 거, 얘가 작년 거거든. 그래서 오는 순서대로 먼저 할 거니까 그때 같이 수업을 하자.
분열 시험 언제예요? 예.
분이의 여고는 십육 일인가?
시월 십.
응.
아, 똑같구나.
응.
얘 남고는요?
남고? 구월 달인데? 이십이 일인가 그래 얘는.
아, 얼마 안 남았네요.
어, 그러니까 먼저 시작했잖아. 어, 이십이 일 맞네.
지상고는요?
십구 일. 아, 십팔 일.
어.
자, 그럼 시험 끝나면 또 시험 대비하고 이렇게 되는 거야. 바뀌는 거야. 시험 대비하는 학생이.
근데 시험 대비할 때 저 좋으시죠?
어?
선생님.
내가 좋다고?
네.
안 좋지.
왜요?
더 복잡하잖아.
어,
시험 대비 안 하는 게 낫지. 그러니까 내 마음 같으면 이제 시험 대비 없는 게 좋은데 그래도 고삼이 좋아.
아니에요.
고삼은 참고로 일 학기 때는 내신 들어가잖아. 시험 대비는 어떻게 하냐면은 시험 범위가 무지 많아요. 무지 많아서 자기가 원하는 단원이 있을 거야. 예를 들어 수특이 문제 한 권 다다. 뭐 이러면은 그중에 어떤 단어가 어렵다. 그럼 그 단어는 지금처럼 해줄 거예요. 왼쪽에 영어, 오른쪽에 해석되어 있는 거 보고 무슨 문제 낼까 이렇게 같이 고민을 할 수 있어요.
음.
전부는 못 해줍니다. 시험 대비를 고삼 때는.
왜요?
어?
왜요?
너무 많다니까? 근데 이번에 시험 대비하려고 그때? <laughs> 지금 안 하면서. 자, 보-,
많죠? 정시하는 언니들.
어? 맞냐고?
네.
거의 대부분이지. 고삼 애들이 지금 수시 최저 안 들어간다고 두 명이 빠졌거든?
합격했어요, 이미?
거의 할 것 같아.
어, 오, 대박.
이렇게 두 명이 이제 빠졌는데, 걔들이 이제 최저도 필요 없고 수시 거의 될 것 같으니까 빠졌고, 나머지 다 정시 쪽으로 봐야죠.
자, 일 번에 A번 갑니다. 자, 오늘 네 페이지까지 외우라고 그랬는데 다 외워왔을 거라고 믿습니다. 민아야, 민정아, 에이 민자들아. 자, 채윤, that, what 어떻게 풉니까? 요원아 늦었다.
전 알아요.
응, 알았어.
대시 완전한 문장 뒤에는 대시,
아, 그 민정이가 했더니 또 막 웃겠네. 평소처럼 해.
완전한 문장 뒤에는 대시.
어, 완전하면 되시고. 그 다음?
불완전하고 선행사가
그렇지, 그렇지. 그거 나오면 되지. 뒷문장이 불완전한데 선행사가 있으면 that, 없으면 what이에요. 민주야 몇 번이게?
칠 번.
오, 멋져요. 번호까지 외웠어. 칠 번입니다.
좋은 거 아니야?
아니, 없어. 끝내지도 않았어. 아, 있네. 어.
봤어요.
자, 그럼 다음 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봅시다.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
뭐가 없습니까?
목적.
그렇죠. about의 목적어가 없잖아요. 그래서 뒤에 문장 불완전하고 목적 선행사가 없으니까 what이 답이 됩니다. 자, 요 원이가 B번 설명해 봅시다. helping이야, helped야?
Helping.
자, 이거 문법 프린트 몇 번? 민주야 몇 번?
못 본 거야. 십 번.
어, 십 번. 오.
오, 뭐야, 쟤.
쩌는데? 봤어, 안 봤어?
봤어요.
<laughs> 딱 그 페이지 펴놓고 있어요, 지금. 아이엔지 묻는 문제입니다. 제일 먼저 뭐 합니까, 여원?
동사 확인.
찾아봐.
어, could.
앞에 could니까 다음에 드라이브가 몰라도 동사겠지.
네.
자, 이제 helping, helped 동사 아닙니다. 목적어가?
어, 있어요.
그러니까 helping이지.
네.
자, C번은 like냐 to like냐 물어봤습니다. 자, 이때 like는 동사겠지. to가 붙으니까. 자, 민주 제일 처음 뭐 합니까?
동사.
찾아봐.
Help.
음?
Could.
음?
Make.
나를 봐. 자, like야 to like야 물어봤어요. 동사를 찾으러 갑니다. 민주가 어떻게 했는지 보여줄게요. 이렇게 갔지. 문장 시작도 이렇게 갔지. 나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하라고 그랬지. 거꾸로. 거꾸로 가다가 어디서 멈췄어야 돼? 동사까지 가기 전에.
Make.
어, 동사 돼 있는 관계사절의 동사지만 make에서 멈췄어야지. 그러면서 make가 사역동사니까 people이 live를 하니까도 확인해, like를 하니까도 확인해야 됩니다. people이 like를 하니까 원형이네.
B번은 왜 틀려?
To는 언제 써요?
어떤 to?
To like.
동사가 있을 때 동사 못 쓰지. 지각동사, 사역동사 안 나왔으면 to부정사겠지. 동사가 있으니까.
아,
자, 자, 이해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 밑에 사 번이라고 되어 있네. 이 번인데. 틀린 사람 손으로 번호 말해주세요. 사 번, 오 번, 사 번. 그럼 물어봅시다. 사 번 한 아이들아. appropriate가 왜 틀렸다고 그랬습니까? 괜찮아, 괜찮아. 이유 말해봐.
동사가 있는.
죽인다, 죽인다. appropriate 뜻이 뭡니까? 적절한 형용사입니다. 동사인 줄 알았어요?
네.
아니, 앞에 the가 있잖아. 뒤에 뭐가 있어? 명사가 있지?
네.
그럼 몰라도 얘 형용사겠네 알 수 있는데.
음.
근데 형용사 부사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명사를 꾸며주니까 appropriate 형용사가 맞는데 틀릴 이유가 없어요, 사 번이. 그 오 번을 봅시다. 민주, 왜 틀리다고 생각을 했어?
네.
미팅에?
그 and가 있어가지고 뒤에 거랑 병렬인 줄 알았어요.
있잖아, 내가 병렬은 뒤에 거 절대 보지 마 그랬습니다.
네.
병렬은 항상 앞에 거 봐야 됩니다. 즉, 미팅에 줄이 쳐져 있는데 앞에 and가 있다. 그럼 앞에 뭐가 병렬되는지 찾아보는 건 필요합니다만 뒤에 and가 있다고 병렬 따지면 안 돼! 말이 나왔으니까 물어보자. 뒤에 and는 뭐랑 병렬이다?
음.
you랑 스텝이랑 병렬이에요.
음.
미팅, 아무 관계 없어, 미팅이랑. 자, 그럼 최윤한테 물어보겠습니다. 미팅이 왜 맞아? it이 가짜 주어. 진짜 주어로 미팅 되니 안 되니? 보통은 to부정사로 많이 쓰지만 동명사 뭐 진주어로 쓴다고 틀릴 건 없어요. 그래서 맞다. 자, 그럼 삼지선다 문제로 바뀝니다. 답이 뭘까?
이 번?
음, 이 번이 답입니다. 오. 왜 이 번이 답이 되냐? 자, give에 줄이 쳐져 있지? 채윤, give 다음에 뭐 나와?
이,
어, 평소처럼 뭐라고?
이,
아, we가 나오지.
네.
앞에 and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물어볼게. 얘가 맞아. 맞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주어 찾아봐. give가 맞아. 맞다고 가정해보자. 주어 찾아봐. 그럼 다르게 물어볼까? give는 뭐랑 병렬입니까?
이건 안 들려. 앞에 동사가 뭐야?
나, 음,
Appreciate, 감사하다, 감상하다, 알다.
네,
Appreciate랑 병렬이지?
네,
앞에 동사가 걔밖에 없잖니.
네.
자, 그럼 주어가 뭡니까?
I,
I! 날 봐. 주어가 뭐라고?
I.
주어가 I라고. I give me 말 돼? 어떻게 해야 말이 되니? I give? 해. 크게. Myself. 주어랑 목적어랑 같으면 me가 나올 수가 없잖아. 그래서 일단 틀렸네를 알 수 있어요. 그럼 give가 뭐랑 병렬이 돼야 되겠니 앞에? 오, 재미없나?
아니요.
뭐, 뭐랑 병렬이 돼야 되겠니?
음,
Discussing. 자, discussing 앞에 뭐가 있어? Your가 있지?
네.
네가 토론하는 거예요. 즉 giving이 되면서 주어는 you야. Your giving이니까. 그래서 me가 나오는 게 아무 지장이 없다. 질문. 다 알겠어? 질문 없어? 없으면 삼 번으로 갑니다. 자, 민주야, where야 which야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풉니까? 재윤아? Which야 where야 물어봤어. 어떻게 풀어? 이거는 문법 프린트에 없다? 왜 없는지 알아?
네? 진짜요?
뭐 없어. 왜 없을까? 아, 있다 있기는. 십이 번에 있네. 본다 본다. 아니, 관계 대명사야 관계 부사야 물어봤는데 평소에 하도 강조를 해서 내가 안 쓴 줄 알아서 잠시. 나 해보세요. 재윤, 관계 대명사 뭐 있냐? 민주? 헉! 요원?
그거 맞아요. 뒤에 불안 who, which, what, 가라앉대.
너무 좋아요. 역시 고참이네. 자, 같이 해보자. Who, which, what 괄호 안에 that.
Who, which, what, 가라앉대.
어, 가로
관계대명사 이게 있지?
네.
그 문법 문제 풀다가 who, which, what 괄호 안에 that이 나오면 뒤에 문장이 이게 떠올라야 돼.
불완전.
오, 이건 이렇게 잘하는데 뭐. 뒤에 문장이 불완전해야 됩니다. 저 십이 다시 일에 있긴 있지만 where야 which야 물어본 순간 앞에 선행사 갖고 따지는 거 절대 아니에요. 뒤에 문장이 완전하면 where고 불완전하면 which야. 선행사가 레스토랑이 있다고? Where 아니에요. 다음 문장 근데 동사가 enjoy고 목적어까지 있지. 다 있기 때문에 where가 됩니다. 아우, B번은 진짜 치사한 문제예요.
중학교 일 학년 때로 한번 가볼래? 자, 여기에 how야 what이야 물어봤어. 감탄문이다? 여기 주어 동사 느낌표 찍어줄게. How야 what이야? 중일 때로 들어가봐.
What?
그렇지. 오, 잘했네. What, 어, an, 형명, 주동 이렇게 했지?
네.
처음 봐? 본 적 있어? 처음 봐? 이럴 때 놀았군. 맞아? 오, 뭐하고 놀았어? 자, 장난이고. 니네한테는 안 나와요. 감탄문 순서니까. 근데 지금은 such라 so라 물어봤지?
네.
자, such는 what이랑 똑같다. 여기에 such가 들어간다고. so는 how랑 똑같다. 들었어? 그래서 such a 형명이에요. 참고로 얘는 형용사다, 부사다? 음, 형용사다. 뭐 대명사도 되지만 so는 부사예요. 얘는 부사고 얘는 순서가 어떻게 되겠니? 형어명 이렇게 돼야 돼요. 막 중요하고 그런 거 아니고 대학 가면 나올 수 있어요. 그 B번은 a 형명이 나왔으니까 such가 답이 돼요. C번은 은근히 애들이 많이 틀립니다. 잘 봐. 자, like야, alike야 은근히 많이 틀려요. 차이점이 뭐냐? a가 있냐 없냐지? 잘 봐. Alike 뜻이 뭐냐? 야, 고이들아, alike 뜻 물어봤는데, 이씨. 뭐야?
일어나다.
못 들은 척. 민정! 민아! 지금 뭐야?
뭐였지?
진짜 일 학년 때 놀아야 놀, 놀았네, 진짜?
네.
비슷한.
음. Like가 비슷하죠.
처럼.
아, 똑같은 말 아니에요.
전치사, 형용사야. 잘 들어. Like는 전치사, alike는 형용사다 그랬지. 비슷한 형용사잖아. 그런데 말입니다. A로 시작되는 형용사는 명사 못 꾸며줘. 뭐라고?
어로 시작하는 형용사는 명사를 못 꾸며준다.
자, 전치사 뒤에는 꼭 명사가 목적으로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이 문제는 뭐냐 하면은 뒤에 명사가 있으면 like, 없으면 alike야.
까지 아는 애들이 틀리기 쉬워. 이거는 기본이거든. 여기까지 아는 애들이 틀리기 쉬워. 왜? Like, alike 뒤에 목적어 명사 있냐 없냐? 봐봐. 있어 없어? 뒤에 명사 없잖아. 그래서 alike 하면 틀립니다. 어, 뭐야. 금방 뒤에 명사가 있으면 like, 없으면 alike 그랬는데 없어서 alike 하면 틀린다 그러지? 자, 이유를 찾아봐. 왜 틀릴까?
Have been.
여기에 있거든.
아,
이게 뭔데? 원래 이게 있던 위치가 여기, 여기지? 이게 what으로 가서 앞으로 간 거잖아. 다른 각도로 얘기를 해줄까? 자, what이 나오면 다음 문장이 완전해야 돼? 불완전해야 돼?
불완전.
불완전해야지. 근데 alike가 나와버리면은 필요한 게 없지. 다 있으니까 안 되지. Like가 나와야 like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불완전이다. What이 나와야지. 이해됨? 그래서 아는 애들이 틀리기 쉬워요, 십 번.
Alike가 형용사죠.
음. 뒤에 명사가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what으로 앞에 갔기 때문에 명사가 있는 거다. 그래서 like다. 시연은 답이 몇 번? 세윤 삼 번 답 몇 번이야?
오 번.
어, 오 번이 답이 됩니다. 자, 사 번 틀린 사람 손. 오 번. 오 번에 theirs 이거 왜? 뭐 이 their it은 없잖아. Its는 없잖아. 그럼 그것들의 것이 그들의 것이 틀렸다? 이거 하려면 뭐 확인하려면 해석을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합니다. 사 번 한 사람들이 있는데 사 번은 when에 줄이 쳐져 있잖아. When 보려면은 다음 문장 완전 불완전만 따지면 됩니다. 완전하니까 맞아요. 요원이 뭐 했냐?
삼 번.
삼 번이 왜 틀려?
병렬이 안 돼요.
삼 번 앞에 but이 있지? 그래서 unawarely가 맞다면 뭐 부사랑 뭐가 병렬이 돼야 되는데 채윤 뭐랑 병렬이 돼야 돼? 잘했어. 이거 맞아. 뭐랑 병렬이 돼야 돼? 형용사 쓴다고 했잖아. 그 왜 형용사 써? 앞에 형용사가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자, 앞에 형용사가 뭐 있다고?
Surprisingly 다음에 people were good at 돼 있지. Be good at 뭐뭐를 잘하답니다. 그리고 삼 번에 하지만 unaware of 뭐뭐를 인식하지 못해서, 알지 못해서 못한다는 얘기겠지. People are 생략이니까, were 생략이니까. 그래서 good이랑 병렬이 돼서 unaware를 써야 됩니다. 자, 문법 설명 다 했는데 질문하세요. 질문 없어? 없으면 빈칸으로 갑니다. 오, 많이 틀려요. 많이 틀려. 있잖아. 니네 이제 해석 숙제 쓰다 보면 가끔 이거 갖고 그러진 않지만 가끔 그는 갖는다 이런 애들이 있어요. 죽인다 진짜. 이 갖는다 해봐야? Have to지? 뭐뭐 해야 한다지? 네, 봐봐. 그 다음에 이런 것도 그는 갖는다 그래. 죽인다 진짜. 이게 갖는다야? 현재 완료지? 보고 있어?
네.
그냥 뭐뭐 살았다 그러면 돼. 과거처럼 해석하면 돼.
음,
물론 지금은 빈칸이 뭔지 모르는 상태에서 해석했으니까 이해는 합니다. Have가 나온 다음에 빈칸 나왔으니까 뭐 지금 뭐가 나올 줄 알고. 근데 보기를 봤잖아. 그럼 위에 고쳐야지. 역사적으로 문학은 가졌다가 아니고 문학은 빈칸했다. 보기에 다 과거 분사가 나오니까. 자, instructor. 학원 쌤들을 강사라고 보통 하지. 그 강사야. Teacher가 아니고 instructor는 그냥 강의해주는 사람. 그래서 일 번은 가르치다 해도 좋고 지시하다 해도 좋아요. 야, 근데 지시했다 다음에 독자에게 그러니 뒤에 뭐 직접 목적 이런 게 없잖아. 독자를 가르쳤다. 독자를 지시했다 좀 어색하니까. 전부 독자들에게 그러네. 만약에 에게라고 한다면 뭐를 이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없으니까 가르치다가 낫지. 이 번 address 해석 안 하는 사람이 있는데 영어 뜻이 뭐야? Address. 어, 다루다.
슈, 다루다.
취급하다, 다루다. 정치 문제를 다뤘다. 삼 번 been, had been the focus지? 초점이었다. 중점이었다. 열띤 토론회. 사 번 inspiration 명사잖아. 왜 형용사로 해석해? 영감이 됐다. 훌륭한 music, 음악 뒤. 즉 문학이 훌륭한 음악을 만들어내는데 도움을 줬다. 이런 얘기고. 오 번은 여겨졌다. 어려운 주제 분야로, 주제로.
자, 요원이는 근거 뭐 했어?
마지막 문장.
마지막 문장 근거문을 했어? 이유는?
예문이 있어서.
오, 잘했습니다. 세 번째 줄 보면은 for instance가 있지. 보여? 그러니까 예문이 나오니까 마지막 문장을 봤다. 빈칸 다음 문장 한 사람. 민주, 어. 민주는 왜 빈칸 다음 문장 했어?
뒤에 for instance 있어.
음, 예문 앞이니까. 잘했지? 재유는? 왜 빈칸 다음 문장 했어? 내가 내용 갖고 하라고 하지 않았지. 형태를 보고 골라라 그랬잖아. 예문 앞이니까. 이런 이유가 나왔어야 됩니다. 해석을 하고 고르는 게 아니니까 일단 근거문은. 자, 그래서 예문이 참 중요하지. 근데 요원이 예문 앞에 보고 안 나와서 마지막 본 거야? 아니면 예, 마지막을 먼저 본 거야?
예문 앞으로 봤는데, 네.
아, 좀 애매한 것 같아서? 자, 그럼 마지막 문제 해석을 해보자. Experimental writer. 자, 실험적인 어떤 저자는 응? 해석.
저요?
응.
문학이,
아, 뒤에 거 일단 modernize the age old notion.
어,
오래된 개념을 현대화한다.
오래된 개념을 현대화.
자, 중요한 건 that절이지? 자, that절 해석 그럼.
문학은
음. 진실을 어, 고, 고개를 들라.
밝힌
우리가 찾아야 될 건 역사적으로 문학이 뭐했니를 찾는 거지. 오, 딱 나오네. 문학이 밝혔대 뭘?
진실.
진실을. 다시 문학이 진실을 밝혔다 그러고 있네.
네.
그럼 문학이 진실을 밝혔다는 관계 있는 보기가 뭐니에요? 이거나 뭐 할래?
음,
음. 문학이 진실을 밝혔다. 뭐 할래? 진실을 알려줬어. 문학이. 맞나? 민주 뭐 할래?
이 번.
지현아 들려? 안 들린다는데? 들려?
이 번.
응? 민주 이 번?
네.
왜? 야, 정치적 문제를 다루는 게 진실을 밝히는 거야? 자, 지금 너무 좁지 않냐? 정치 문제를 다룬다는? 요원아 사지선다요. 뭐 할래? 좀 안 나와?
음, 사 번?
사 번? 야, 진실을 밝혔다가 음악을, 음감에 영감을 주는 거였다? 삼지선다로 가보자.
일 번!
<laughs> 그래, 일 번 나와야지. 독자를 지시했다라고 해석하면 안 나옵니다. 가르쳤다 하면 나오지.
음.
어, 깨달음의 소리 참 좋은 소리예요. 진실을 밝힌다는 게 가르친다는 얘기잖아. 그래도 가르치다를 해석 못했으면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음.
자, 하여튼 마지막 문장 보면 그렇고 아직 빈칸 다음 문장 보자. 어우, 길어라. It includes travel novel. 그것은 여행 소설을 포함한다. 자, 이때 it은 뭘 가리킴? 문학을 말하겠지. 어떤 여행 소설이냐면 that introduce reader. 독자를 소개한 어디다가 새로운 지역에 혹은 낯선 라이프 스타일에. 즉 영어식에서의 그렇고 독자에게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알려주고 새로운 어떤 지역에 대해서 알려준 거지. 근데 그렇게 해석해도 답이 나와야지. 일 번 이해됩니까? 지시하다로 해석하는 순간 좀 멀어질 겁니다. 가르치다로 해석한 거랑 어감 차이가 상당히 커요. 이 문제는 보기에는 단어하고도 관계가 있더라. 자, 그럼 글의 요지가 뭡니까? 소설의 중요성이야? 문학은 계몽적인 성격이 있다. 그 계몽주의 문학 그러잖아. 문학은 독자에게 뭔가를 가르치는 그런 경향이 있다. 이런 걸 요지로 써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 하는 게 내 생각이에요. 어제 풀이 다 했습니다. 질문? 질문 없어?
네.
진짜 없어? 없으면 잠시 후에 물어보러 올게.